4차 산업혁명 변화와 교회의 대응 세미나가 종강했습니다. 5주 동안 진행된 세미나는 산업혁명과 미래 변화에 대응하고 대처하는 교회의 사명과 역할을 조명하는 다양한 강의와 매시간 열띤 그룹 토론 시간을 가졌습니다.
차세대가 가지고 있는 불안함, 외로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영적 타치를 통해서 그들을 불러들이는 일을 해야 된다.
플랫폼 기반의 데이터 분석이 필요한 다양한 자산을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다는 거죠. 우리 교회 안에 이런 데이터가 다 있다.
교회와 가정과 학교 이렇게 삼각연대를 가지고 운영하는 것이 다음 세대 교육을 위해서 필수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구촌에 있는 다른 교회들하고도 우리가 사랑의 교회가 조금 리더십을 발휘하셔서 쉐어하고 어떤 그런 어떤 체계로 갖고 가본다면.
고도의 몰입을 일으키게 하는 이런 학습의 장을 마련을 해서 이게 선교의 장으로 역할을 할 수 있다면 조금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우리 교회가 시대를 향한 플랫폼의 역할, 은혜의 저수지, 사역의 병참기지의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도록.